협의이혼할 때 양육비 안 받기로 합의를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형편이 좀 어려워져서 그때 이제 양육비를 좀 달라. 양육비를 주기 싫어서 양육권을 주장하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. 남편은 결국 이제 아이를 사랑해서 양육권 주장한 게 아니라 양육비 주기 싫어서 그냥 양육권 주장했던 거예요. 내가 양육비를 주느니 차라리 그냥 내가 키우겠다, 이런 마음이었던 거죠. 이 엄마가 이제 그 말을 듣고 그럼 내가 양육하고 양육비는 안 받겠다, 그렇게 해서 협의이혼을 하고 끝났어요. 이혼하고 나니까 이제 현실이 확 다가오는 거죠. 생활도 내 힘으로 해야 되고 양육비도 내 힘으로 다 해야 되니까 이제 너무 벅찼던 거죠. 양육비를 다시 받을 수 없을까 하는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저한테 이제 찾아오신 거예요. 이제 절대로라는 말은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. 예외가 항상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원칙은 양육비를 받지 않겠다라고 이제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건 약속이거든요. 약속은 지켜야 된다는 게 우리 법에 깔린 근본 정신이기 때문에 약속했으면 지켜야 되는 거예요. 그럴 때는 딱 하나의 기준이 있어요. 자녀의 복리. 지급하는 게 아이한테 좋은가, 지급 안 하는 게 좋은가. 그래서 협의이혼을 할 때 양육비 안 받겠다라는 데에 이제 동의하는 데는 좀 신중하셔야 돼요. 한번 정해진 건 바꾸기 어렵다. 물론 바꿀 수도 있지만 그 과정이 쉽진 않거든요. 이제 그 점을 알고 좀 양육비 안 받는 결정은 좀 신중하셔야 된다는 거고요. 그것이 과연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가, 그걸 신중히 생각하셔야 됩니다.